건강에 관한 명언 100개. 건강한 몸은 건강한 정신을 불러일으킨다. 질스 레나르드. 건강은 최고의 선물 중 하나이다. 로자리오 카스텔란스. 건강한 식습관은 최고의 의약품이다. 안녕식품. 건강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이다. 오스카 와일드. 건강은 곧 행복이다. 브레너드 샌드로스. 건강한 머리카락은 건강한 몸을 나타낸다. 마르쿠스 톨리우스 카이시우스. 건강은 조화와 균형의 결과이다. 제임스 알렌. 건강은 모든 것의 기초이다. 루시우스 에네우스 세네카. 건강은 인간이 가진 최고의 재산이다. 비올로. 건강한 삶을 위해 당신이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 아놀드 슈왈제네거. 건강한 마음이 있는 곳에 건강한 몸이 있다. 존 버튼. 건강한 사람은 희생하지 않는다. 도라스 맥아더. 건강한 식습관은 긴 수명의 비결이다. 호레이스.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것은 인생을 유지하는 것이다. 조지 버나드 쇼. 건강한 인간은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소크라테스. 건강한 식습관을 가지면 병은 절반 이상 치료된다. 얀 초코프. 건강은 삶의 가장 큰 형편이다. 브렌다 윌리엄스. 건강은 평생을 위한 것이다. 제임스 토머스 필 찰리. 건강이란 인간이 가지는 가장 큰 재산이다. 마호메트. 건강한 마음과 몸은 언제나 함께한다. 엘리자베스 베리스포드. 건강은 질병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신체 정신 사회의 삼위일체적인 완전한 상태이다. 월터 로젠. 건강한 마음에 건강한 식사가 필요하다. 톰 랭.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질스 코르민. 건강한 삶은 오직 노력으로부터만 얻어진다. 조지 버나드 쇼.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해야 한다. 버드나드 쇼. 건강한 생활은 지속적인 선택이다. 스티브 로저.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면 몸도 마음도 건강해진다. 홍성호. 건강한 식습관은 몸에 대한 투자이다. 언니킴. 건강한 식습관은 언제든지 시작할 수 있다. 도그푸디. 건강한 식습관은 자신감과 인내심을 만든다. 미미이토. 건강한 식습관은 참된 친구이자 최고의 의사이다. 롤리 파트린. 건강한 식습관은 체중을 관리할 뿐 아니라 건강한 마음도 유지한다. 미미이토.
건강한 식습관은 탄력적인 신체와 건강한 정신을 유지하는 열쇠이다. 줄리아 차일드. 건강한 식습관으로 나는 자신의 성격, 건강 에너지와 잠을 규제할 수 있다. 루시 유. 건강한 식습관으로 시작하는 것은 건강한 삶의 첫 번째 단계이다. 린다 야즈. 건강한 식습관은 우리가 가져야 할 생활 방식이며 우리가 원래 가져야 할 상태이다. 윌리엄 매드록. 건강한 식습관이란 가장 좋은 치료제이다. 히포크라테스. 건강한 식습관이란 진리에 맞게 먹는 것이다. 터키송. 운동 없이는 건강이 없으며 운동만으로는 건강을 유지할 수 없다. 아리스토텔레스. 각성의 가장 큰 비결은 건강하게 생활하는 것이다. 조지 산타야나. 건강한 인간은 가치 있는 것을 가진 가난한 인간보다 훨씬 행복하다. 조셉 에디슨. 건강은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이며 가장 소중한 것 중 하나이다. 로렌스 디 록펠러. 건강은 인생에서 가장 큰 선물이다. 루시우스 에네우스 세네카. 건강은 본질적인 것이며 성취한 것과 상관없다. 허버트 스펜서. 건강한 정신은 건강한 신체에 기반을 둔다. J.K. 롤링. 건강한 신체는 건강한 정신의 집이다. 클레멘트 알렉산더. 건강은 사랑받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 H.A. 브러넌. 건강을 유지하려면 지식과 노력이 필요하다. 조지 버나드 쇼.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들고 건강한 정신에 건강한 몸이 깃들어진다. J.H. 워너메이커. 건강은 일생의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이다. 조셉 프랭클린. 건강은 인생의 보물이다. 비올라 데이비스. 건강은 성취 가능한 목표가 아니라 삶의 기본 요건이다. 로스코 컨클린. 건강한 삶은 재산보다 더 값진 것이다. 로버트 제이 토마스. 건강이란 생각보다 훨씬 가치 있는 것이다. 아델 데이비스. 건강은 행복의 기초이다. 조셉 에디슨. 건강은 삶의 빛이며 죽음의 그림자와 맞서 싸우게 해준다. 토마스 제퍼슨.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일관된 노력이 필요하다. 로스코 컨클린. 건강은 가장 큰 선물이자 가장 중요한 자산이다. 로이드 제이 매드리드. 건강한 삶은 세상에서 가장 큰 선물 중 하나이다. 에이브러햄 링컨. 건강한 삶은 언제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브라이언 트레이시. 건강은 삶의 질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
조지 클레멘트스. 건강은 올바른 생활 습관에서 비롯된다. 히포크라테스. 건강은 의학적인 단서와 신호의 결합체다. 딕 브론슨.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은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다. 마르코 포로. 건강은 우리 삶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구성 요소다. 루이스 파스퇴르. 건강이란 당신이 먹고 마시는 것 그리고 누구와 함께 있는가에 대한 선택이다. 롬 먼로. 건강한 몸은 건강한 정신을 지탱한다. 토마스 제퍼슨. 건강은 자신감을 가져오고 자신감은 행복을 가져온다. 아너 익스톤. 건강한 식습관은 당신의 체중과 건강 상태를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 윌리엄 셰익스피어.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건강한 마음과 몸이 필요하다. 존 F. 케네디. 건강은 재산보다 중요하다. 소크라테스. 건강은 진정한 부의 시작이다. 랄프 월도 에머슨. 건강이란 병원에서 찾을 수 없는 것이다. 프랑크 조지. 건강은 일생 동안 우리가 유지해야 할 가장 소중한 것이다. 조지 버나드 쇼. 건강을 유지하려면 일주일에 3번은 땀 흘려야 한다. 조지 쇼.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은 복부 비만을 예방할 수 있다. 이케다 요시로. 건강한 생활은 세상에서 가장 큰 선물이다. 조지 윌. 건강한 사람은 수천 가지 꿈을 꾸지만 병든 사람은 단 하나의 꿈도 꾸지 못한다. 아랍 속담. 건강한 삶은 건강한 정신과 몸으로부터 시작된다. 메릴린 저먼. 건강은 성취의 출발점이다. 조지 허버트. 건강이 가장 좋은 보험이다. 버나드 쇼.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다. 로버트 세크. 건강한 마음에 건강한 몸이 따른다. 존 러스킨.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체중 관리와 운동이 필수적인 성자. 건강은 규칙적인 생활에서 비롯된다. 존 무어. 건강은 일생 동안 유지해야 하는 것이다. 윌리엄 셰익스피어. 건강한 식습관은 믿음, 삶의 목적, 정신적 지향성과 같은 다른 요소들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 알버트 슈바이처. 건강은 세상에서 가장 값진 선물 중 하나이다. 로이 L. 스미스. 건강한 생활 습관은 영원한 아름다움의 비결이다. 토마스 헨리 헉슬리. 건강한 식습관은 최고의 의학이다. 체스터 프랭클린. 건강한 삶은 행복한 삶이며 건강은 더욱 중요하다. 달라이 라마 14세. 건강이란 것은 생활 습관에서 비롯된다. 히포크라테스. 건강한 뇌와 몸은 당신의 가장 큰 자산이다. 브라이언 트레이시. 건강이란 진정한 부의 시작이다. 랄프 왈도 에머슨. 건강한 마음은 건강한 몸에서 나온다. 알 수 없는 출처. 건강한 인간은 먹는 것과 마시는 것, 생각하는 것, 숨쉬는 것 등 모든 것을 제대로 하는 사람이다. 시바나두 사라스웨티. 건강한 몸은 건강한 영혼에 의해 지배된다. 마르쿠스 툴리우스 시세로. 건강한 삶은 건강한 선택에서 비롯된다. 스티브 마라볼리. 건강은 빛나는 모래알과 같다. 그것을 잃으면 다시는 돌려받을 수 없다. 투키디데스. 건강한 인생에서 아침 식사를 건너뛰는 것은 좋은 차를 가진 운전자가 기름을 넣지 않는 것과 같다. 알 수 없는 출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향력.